안녕하세요. 입시양명입니다. 오늘은 학생부 기재 방식의 이해 중에서 창의체험 진로활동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체험 진로활동, 우리가 창체, 뭐 자, 뭐 자율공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줄여서 많이 부르는데요. 지금 이제 창의적 체험 활동이라는 큰 항목 안에는 여러 개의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봉사활동도 있고 동아리 활동, 진로 활동 이런 등등등의 교내에서 진행되는 여러 교과 외적인 활동 요소들. 그러니까 교과라고 하면은 수업, 쉽게 말하면 교과 수업을 말하는 거고, 그 외적으로 이제 학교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활동 요소들이 다 이 항목에 기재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봉사활동 같은 경우의 변화, 그러니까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부터 기재 방식의 변화는요, 어, 실적만 입력이 되고, 그러니까 봉사 뭐 어디서 몇 시간 이렇게 실적만 입력되고, 어, 특기사항이 기재되지는 않아요. 예전에는 학생부의 이 봉사활동에서도 특기사항 기재가 가능했었어요. 그래서 어디에 뭐 얼마, 얼마나 자주 방문해서 이 학생이 어떤 어떤 활동을 하고 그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느끼고 배우고 성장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뭐 이런 기록들이 들어갈 수 있었는데, 최근에는 그런, 그런 이제 특기 활동에 대한 기록은 기재될 수가 없어요. 어, 만약에 내가 이런 진로랑 연관된 특별한 봉사활동을 했고 특기사항 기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면은요, 어디에 기록을 할 수 있냐 하면 맨 마지막에 이제 행동 종합 특성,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이라는 어, 담임 선생님이 일 년 동안 이 학생에 대해서 평가한 내용을 적어주시는 란이 있는데 거기에는 기재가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동아리 활동은 이전에는 자율 동아리, 뭐 창체 동아리, 자율 동아리. 그러니까 기-, 창체 동아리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운영하는 정규 동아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규 동아리랑 그다음에 자율 동아리는 사실 자, 말 그대로 자율적으로 학생들끼리 모으고 또 담당 선생님하고 의논해서 개설이 될 수도 있고 운영이 될 수도 있었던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많게는 서너 개의 자율 동아리를 하는 학생들도 꽤 있었죠. 그리고 뭐 청소년 단체 활동, 소논문, 그다음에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등등이 기재될 수 있었는데 현재에는 이 부분에서도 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일단 자율 동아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너 개를 한다 하더라도 기재는 하나만 된다. 네. 그래서 많은 동아리를 하더라도 어쨌든 창체 동아리, 정규 동아리 하나랑 자율 동아리 하나만 기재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동아리, 자율 동아리를 내가 많이 해도 하나만 기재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 기재 내용도 예전에는 동아리 활동에서 진행했었던 여러 탐구 심화 활동을 세세하게 다 기록할 수 있었지만 어, 바뀌고 나서부터는 정말 사실적인 동아리 명이라든지 이 동아리는 어떤 동아리다라는 소개 내용만 간략하게 기록될 수 있습니다. 소논문은 없어졌죠. 소논문 기재는 금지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교육 과정에 편성되어 있는 청소년 단체, 단체명 활동 내용 모두 기재할 수 있는데요. 학교 밖의 활동이나 단체는 기재될 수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교내의 것만 기재될 수 있다라는 거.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의 기재도 간소화되었는데요. 어, 포지션, 대회 출전, 역할, 특성 이런 것들을 다 기록할 수 있었던 예전과는 달리 현재에는 정규 교육과정 내의 개인 특성 중심, 또 정규 교육과정 외의 활동은 클럽명과 시간만 기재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이런 농구, 야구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참여했었던 교내 스포츠 클럽 활동들은 어, 그냥 개인이 어떤 특성으로 진행했었다라는 것만 간단히 기재될 수 있다. 또 학교 밖에서 했었던 것들은 어, 클럽명만 기재될 수 있다. 시간만. 스포츠 클럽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 단체 활동, 외부적인 것들은 기록될 수가 없죠. 네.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가끔 동아리, 연합 동아리 막 이런 것도 물어보고, 그러니까 우리 동아리가 다른 학교들하고 연합된 활동들을 하는데 연합 동아리 활동이 따로 기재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따로 별도로 기재되는 게 아니라 그냥 동아리 활동에서 이런 이런 활동들을 했었다라는 것들, 이런 이런 활동을 한다라는 것들이 예전에는 사실은 기록이 들어갈 수 있었죠. 그런데 최근에는 동아리 소개만 기재되니까 그런 내용 중에서 뭐 연합해서 했었던 활동 중에 의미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그거를 이제 아까 담임 선생님이 적어주시는 행동특성 종합사항이나 이런 부분에 좀 기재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물론 행동종합특성사항에 기재 못하는데 기재하라는 게 아니라 거기에 기재할 수 있는 항목 요소들이 다 있습니다. 그것도 저희가 차차 살펴볼 텐데요. 그 안에 다 기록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진로 활동 같은 경우에는요. 그 진로 희망 항목 자체가 삭제가 되면서 이 창의체험 진로 활동 내에 기재될 수 있도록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로 내 진로 희망에 대한 언급을 진로 활동으로 기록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대입에서는 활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해 두시면 될 것 같겠죠. 그 특히 이런 창의체험 진로 활동, 창의체험 진로 활동이 사실 학생부의 양을 늘리는 데 있어서는 좀 중요한 요소였던 게 맞아요. 왜냐하면 삼천 자까지 기록이 될 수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학생들이 뭐 학생회 활동을 했다거나 학교 축제를 했다거나 교내에 진로 강연 특강이 있었다거나 또는 교내에서 진행된 여러 가지 교육들 있잖아요. 뭐 폭력 예방 교육, 흡연 예방 교육 등등등등의 다양한 그런 활동들까지도 사실은 다 기록을 했었었죠. 그러나 바뀌고 나서는 이 삼천 자 분량에서 천칠백 자 분량으로 기재 분량이 축소됐기 때문에 사실은 정말 중요한 내용들만 의미 있게 기록을 해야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제한 분량 내에서 어떻게 하면 더 유의미한 기록을, 어, 내가 남길 수 있을지를 더 치열하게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진로랑 연계된 활동들을 계획하고 교내 활동에서도 내가 진로 연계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로 여러분들이 동아리 활동 명도 잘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기재 관리는 사실 담당 선생님들이 다 하시게 되는데, 어, 지금 현재 삼천 자, 그 이전에 삼천 자에서 천칠백 자로 줄어든 부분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감축된 부분들을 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동아리 같은 경우도 이제 오백 자 정도 안에 다 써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창체 정규 동아리랑 자율 동아리 각각 오백 자가 아니에요. 합쳐서 오백 자 들어갑니다. 네, 합쳐서 오백 자 들어가고 뭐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동아리가 이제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까지는 이렇게 들어가겠지만 고일 학생들은 이마저도 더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간 과도기에서 더 줄어든 상태. 그래서 동아리 명, 사실적인 내용 삼십 자 아마 이렇게 줄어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점차 이렇게 줄어들었으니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어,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동아리 활동들은 그러면 이 질문들을 해요. 그럼 선생님 동아리 활동 이런 들어가는 내용들은 어떻게 누가 관리를 해주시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동아리마다 담당 동아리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학교 창체 동아리, 정규 동아리를 하나 하는데 사실은 진로랑 연관된 동아리가 없어요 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우리 학교의 제이 외국어는 일본어. 나는 중국어를 가고 싶어서, 중국어학과를 가고 싶어서 중국 문화나 이런 관련 동아리를 하고 싶은데 주력하는, 어, 교과가 일본어다 보니까 사실 교내에 그런 자율 동아리가 없다, 창체 동아리가 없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내가 진로랑 연관된 활동을 주도적으로 계획해서 했었다라는 거를 보이기 위해서 동아리를 새롭게 개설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자율 동아리 구성에 대한 계획서를 담당하실 수 있는 선생님께 가, 가서 이제 제안을 드리고요.
그리고 일정 인원이 모여져야 돼요. 어떤 학교는 다섯, 여섯 명이면 개설해 주시는 경우가 있고 어떤 학교는 세네 명이어도 개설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몇 명 이상이 어떤 절차를 밟아서 동아리를 개설할 수 있는지 선생님께 여쭤본 다음에 우리 학교 형식과 절차에 맞춰서 내가 제안서를 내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담당 선생님이 정해집니다. 내 동아리의 담당 선생님이 배정이 돼요. 그러면 담당 동아리 선생님께 매번 동아리 활동에 대한 기록 일지를 남겨드리는 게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 이번 회차는 모여서 부원들끼리 어떤 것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배우고 느낀 점은 무엇이고 다음 동아리의 계획은 어떻고 이런 일지를 꾸준하게 남겨서 담당 선생님께 이제 보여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로 담당 선생님이 내용을 알고 계셔야 동아리 관련 내용들이 이제 어느 정도 기록이 좀 들어갈 수 있고, 물론 이제 자율동아리 담당 선생님, 담임 선생님하고 같이 얘기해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필요 사항에 대해서는 어, 마지막에 이제 그 행동종합 특성 사항에 기록될 수 있게끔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이렇게 미리 계획을 하고 진행되면 참 좋겠지만 <laughs> 이미 어, 저는 지금 이 학년 이 학기인데요. <laughs> 이 학년 이 학기, 이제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동아리 활동을 거의 못 하잖아요. 그래서 어, 벌써 이 학년 이 학기고 지금 일 학년 때 기재된 동아리를 보니까 일 학년 이 학년 꾸준히 일관된 동아리를 한 것도 아니고 첫 해에는 체육 관련 동아리, 스포츠 관련 동아리를 하고 다음 해에는 신문 읽기 동아리를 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연관성이 별로 없고 그 다음에 정작 내가 가고자 하는 계열은 경영 계열이고 막 이렇게 돼버리면 학생들이 이제 고민을 하죠. 어, 저는 동아리가 진로랑 일관된 동아리로 연속적으로 꾸준히 이어간 활동이 없는데 이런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불리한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데 이미 그렇게 진행된 상황에 대해서는 어, 내가 꼭 불리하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물론 이제 기본적인 건 그거예요. 기본적으로 일관된 활동이 있고 거기서 동아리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해를 거듭할수록 심화된 활동이나 이런 의미 있는 활동이 전개됐다라고 하면은 물론 좋은 거죠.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했었다라는 학생의 노력을 인정해주는 차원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어, 내가 다양한 분야의 기본 소양을 넓히기 위해서 노력해온 과정으로 어필을 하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진로랑 연관된 게 없었다 하더라도 어, 나 학종 불리한가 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아이들, 다양한 교류를 하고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을 키웠고 내가 공부만 한 게 아니라 이런 예체능, 체력적으로도 좀 건강한 고교 생활을 위해서 노력했었던 과정으로 스포츠 활동 동아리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의미가 있죠. 그래서 내가 이미 진행했었던 활동의 의미를 찾아주는 것이 중요하지 내가 꼭 처음부터 계획된 활동이 아니었다고 해서 무조건 불리한 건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동아리 부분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던 거 기록은 어떻게 연계돼서 들어가야 되는지. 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만약에 내가 이제 동아리 활동이 교과 학업과 연관될 수 있는 동아리, 어, 자연계 학생들 중에서는 탐구 실험 동아리 하는 경우들 많잖아요. 그러면 각 과학 교과와 연관될 수 있는 내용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교과 수업 시간에 배웠었던 원리나 개념을 적용시켜서 탐구 계획을, 실험 계획을 세워서 동아리원들하고 탐구, 실험을 하고 그 실험에 대한 보고서를 쓰고 이랬었던 과정이 있으면 그 활동 내용이 지금은 동아리 기록으로 다 들어갈 수 없잖아요. 하지만 그 탐구 과정에 대한 부분은 교과 세특하고도 연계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은 잘 기록해서 담당 교과 선생님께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질의 학생부 기록을 위해서 소논문 활용이 예전에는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됐었죠. 하지만 소논문 자체가 기재될 수 없고 이제 무의미해졌기 때문에 어, 소논문은 지금 쓰더라도 학생부에 소논문이라는 명칭으로 기재될 수 없어요. 나중에 자기소개서에도 소논문 썼어요 이렇게 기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음, 어찌 보면은 이게 조금 명칭만 좀 달리해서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있어요. 뭐냐면 주제탐구 보고서, 진로 연계 심화 보고서 이런 명칭으로 사실은 소논문까지는 아니지만 학생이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지적 성취를 높이기 위한 과정으로 이런 보고서나 탐구 활동 등을 계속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적 호기심을 충족하려는 노력 과정에 이제 탐구 보고서는 여전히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기재가 가능한 부분이어서 학생들이 계속 이제 이에 대한 활동들을 어, 만들기 위해서, 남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방과 후 활동 같은 경우는 학교마다 굉장히 다양하게 진행, 운영되는 부분이 있어서 사실 방과 후 활동 기록도 어, 교과 세특 부분의 맨 마지막에 어떤 과목 몇 시간 수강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과목 선정에 있어서 만약에 내가 우리 학교에서 운영되는 방과 후 프로그램에 내 진로와 관련된 진로랑 관련됐다고 해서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경제학과 관련 경제, 물리학과 관련 물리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그 해당 학과를 가기 위해서 필요한 자질이나 공부 등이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좀 폭넓게 생각하셔서 뭐 논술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가 문화의, 문화탐구반 뭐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관련 부분들은 수강을 해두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네. 그리고 최근에는 한 고교 내에서 모든 프로그램을 다 갖출 수 없기 때문에 인근 고교랑 연계를 하거나 또는 어, 진로와 관련된 뚜렷한 프로그램이 교내에 없어서 이제 어, 진로 개발을 위해서 조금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은 교육청 산하의 뭐 온라인 학습, 온라인 교육 등도 지금 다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강좌를 수강해 보는 것도 어찌 보면은 진로 탐구 활동의 일환으로 들어갈 수 있는 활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듯 창의체험 진로 활동은요, 학교에서 실시하는 다양한 활동과 행사에 내가 의미를 두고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참여를 했느냐를 보는 부분이에요. 어, 특히 이제 자율활동, 진로활동은 천자 정도 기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 이제 기록되지 못한 활동들을 기록을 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죠. 어찌 보면은, 어, 분량 자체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입시를 치르는, 그러니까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부터는 분량 자체가 이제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교내에 있었던 유의미한 활동들을, 어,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적으로 많은 분량을 넣어서 이제 경쟁할 수 있는 시대, 시기는 아니지만 내가 어떤 활동에 의미 있게 참여했는가, 그 다음에 참여해서 활동하려고 노력했는가 등등도 여러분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데 유리하지 않을까 한 생각이에요. 가끔 도교육청이나 이런 뭐 경기도교육청의 꿈의 학교 등등 이렇게 지역 자치 내에서 이제 좀 학생들의 활발한 비교과 활동을 위해서 마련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참여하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네, 그래서, 어, 내가 의미 있는 활동을 스스로 계획해서 얼만큼 했느냐, 이 부분에 좀 의지를 가져주셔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동아리 활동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요. 또 탐구 역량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지금 이런 창의체험, 진로, 자율활동을 통해서 내가 어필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을 수 있다. 뭐 학업 우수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꼭 물리, 화학, 수학 이런 심화반을 듣는 것만이 의미 있는 건 아니다. 동아리를 다른 동아리를 예체능 계열의 동아리를 했어도 내가 의미 있게 만들려고 하는 나만의 스토리 구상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나의 고등학교 삼 년 동안의 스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서류가 학생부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